찬송가 이백팔십 장을 찬양하며 시월 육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전부여 의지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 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나 예수 의지함으로 큰 권능 받아서 주님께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오백사십 장 우리 힘차게 한 장 더 박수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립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고백한 후에 저와 여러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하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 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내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내 아내로 삼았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로운 하루를 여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끝이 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살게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한다면 하나님은 사람을 보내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몰아가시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아내로 맞아들인 다윗의 행위를 악하게 보셨습니다. 회개의 미동도 보이지 않는 다윗에게 예언자 나단을 보내시죠. 하나님은 그렇게 다윗 인생의 주도권을 움켜잡으시기 위해 그의 인생에 개입하십니다. 하나님께 보냄받은 예언자 나단은 단도직입적으로 다윗의 죄를 지적하지 않습니다. 이야기를 통해 우회적으로 다윗의 죄를 언급하죠. 이야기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부한 사람이고 한 사람은 가난한 사람이었죠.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많았는데 심히 많았답니다. 반면에 가난한 사람은 정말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었습니다. 그 암양 새끼는 가난한 자에게 어떤 존재였냐면 자기의 자녀와 함께 자라며 그의 품에 누워 생활할 정도로 딸 같은 양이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부자에게 한 행인이 찾아오죠. 손님이 왔으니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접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이 부한 사람이 자기에게 온 손님을 위해 양을 잡았는데 자기의 양을 잡은 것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의 양을 빼앗아 자기에게 온 손님을 대접합니다. 나단의 이야기를 가만히 듣던 다윗이 이야기 속에 이 부자로 인해 화를 냅니다. 그러면서 나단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그 부자는 마땅히 죽어야 한다고 말하죠. 그리고 그 양새끼에 네 배를 갚아주어야 한다며 격한 분노를 드러냅니다. 다윗이 말한 이 보상의 원칙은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일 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래서 삭개오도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신이 세리장으로서 다른 사람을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배로 갚겠다고 하죠. 다윗이 말한 네 배로 갚아야 한다는 이 말대로 다윗은 훗날 밧세바와의 사이에서 낳은 첫 아이와 그리고 암논, 압살롬, 그리고 아도니야까지 총 네 명의 아들을 잃습니다. 다윗은 나단의 이야기를 몰입해서 들었지만 자신의 문제로 여기지는 않았습니다. 죄로 인해 우리의 영이 무감각해지면 다른 사람의 잘못은 정확히 알면서도 자신의 잘못은 알지 못합니다. 다윗은 나단 이야기 속 부자에 대한 죄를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어떤 형벌이 주어져야 되는지도 잘 알고 있었죠. 그런데 그 부자가 자신인 것은 알지 못했습니다. 사람은 참 자기중심적입니다. 요즘 세상에서 흔히 사용하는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로남불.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말의 줄임말이죠. 이때 나단이 입을 열어 다윗을 책망합니다. 이야기 속의 부자가 바로 당신입니다.
다윗은 이 이야기가 자신의 이야기일 줄은 생각도 못했을 겁니다. 우리는 보통 다윗이 음란의 죄에 넘어졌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팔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탐심에 넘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본문 팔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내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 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아멘. 하나님은 다윗의 죄의 근원이 탐심인 것을 깨달아 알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왕으로 삼으시고 그에게 모든 것을 풍족하게 주셨습니다. 나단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미 많은 것을 허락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다윗에게 얼마든지 주셨을 거라고 말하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는 과거에 비해 더 풍족함에도 불구하고 부와 소유에 더 집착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에 감사하며 자족하시나요? 아니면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만 탐심으로 인해 자꾸만 남의 것에 곁눈질하고 계시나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말씀이 여러분과 저의 말씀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아멘. 우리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자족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길 축복합니다. 다윗이 범한 또 하나의 치명적인 죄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긴 겁니다. 우리 본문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아멘. 다윗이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빼앗아 자신의 아내로 취한 것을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을 업신여겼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지 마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기준으로 삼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존귀히 여기는 삶입니다. 나단을 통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이 송곳 같은 말씀에 다윗은 납작 엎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아멘. 드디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그토록 듣고 싶으셨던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다윗의 삶에 임하자 다윗이 영적 무감각에서 깨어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게 하는 줄 믿습니다.
사실 이 상황에서 다윗은 왕으로서 권위를 내세우며 나단을 처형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이 죄를 범했음을 솔직하게 고백하죠. 이 모습은 사울과 대조됩니다. 이와 동일한 상황이 사울에게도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말렉과의 전쟁을 통해 모든 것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자신이 보기에 좋은 것을 남겨두었죠. 그때 사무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서는 모든 죄가 동일하겠지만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사울의 죄와 다윗의 죄 중에 누구의 죄가 더 큰 것 같습니까? 상대적으로 비교하자면 다윗의 죄가 훨씬 더 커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은 용서하시고 사울은 버리십니다. 그 기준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버리지 않으시겠다고 다윗에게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한 분이십니다. 사무엘하 칠 장 말씀을 보면 다윗이 나단에게 자신이 성전을 지어 하나님께 드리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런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하시죠. 사무엘하 칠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다윗을 버리지 않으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버림받은 자와 버림받지 않는 자의 결정적인 차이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죄를 범한 이후의 태도입니다. 사울은 변명을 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더 좋은 제사를 드리기 위해 모든 것을 진멸하지 않고 좋은 것을 남겨두었다고 이야기하죠. 변명은 회개가 아닙니다. 그러나 다윗은 자신의 죄를 직고합니다. 변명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신을 합리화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께 납작 엎드립니다. 하나님은 성도가 죄의 본질을 깨닫고 회개하도록 인도하십니다. 회개도 나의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임하심으로 우리가 회개하게 되는 것이죠. 다윗은 그의 맹세처럼 마땅히 죽어야 될 죄를 범했지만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사망의 형벌을 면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 앞에서 회개하기에 너무 늦은 때는 없습니다. 지금이 바로 우리가 돌이킬 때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그 어떤 죄까지도 덮는 사랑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말씀이 임함으로 우리의 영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이 실제적으로 경험되어지는 기쁨의 하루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삶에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임하길 원합니다. 죽어가고 무뎌진 나의 삶이 살아나게 하시고 내 영이 다시 은혜 안에서 숨쉬게 하옵소서. 말씀이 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묻지 않는 삶이 지속되며 어느 순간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 있는 우리의 교만하고 어리석은 모습을 봅니다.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며 오늘도 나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그 어떤 핑계도 변명도 자기 합리화도 하지 않고 말씀 앞에 납작 엎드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두려워 떨던 영적인 순수함을 회복시켜 주셔서 말씀이 기준이 되는 삶, 말씀이 이끄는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특별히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는 습관화된 죄들과 반복되어 끊어내지 못하는 죄들을 끊어내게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의 기쁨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열방을 위해 기도합니다. 온 땅의 주인 되신 주님, 온 열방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케 하옵소서. 이를 위해 하나님께만 무릎 꿇는 자들을 남겨주셨사오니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만방에 드러나게 하옵소서. 우리 대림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영혼을 구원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제단으로 하나님께 쓰임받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담임 목사님 세우셨사오니 이 지역과 이 땅에 복음의 커다란 숲을 이뤄나가며 일일일의 사명을 이뤄가는 은혜의 도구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과 가정과 일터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으로 채워주옵소서. 오늘도 삶의 자리를 성전 삼아 미디어 예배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에 임할 때 우리 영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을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기쁨의 하루 되게 하옵소서. 그렇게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우리 삶의 목적 되시고 이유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